이게 노랑 인동인데요. 저희는 아휴, 이거 피는 걸 못 보고 가네. 제가 내일 아침이면은 미국으로 출발할 거거든요. 네, 내일 모레 정도는 필 것 같은데 오늘은 아직 안 폈네요. 노랑이에요. 엄청 예뻐요. 이거는 우리 새들이, 이거는요 떼죽인데요. 그냥 떼죽이에요. 저희 집에 노랑 창포가 피었네요. 아우, 창포가 너무 많아서 다 캐서 버렸는데 이렇게 예쁘게 피네. 예쁜 매발톱도 있고요. 초설이 저희 집에는 많이 있어요. 텃밭을 꽃밭으로 만들어가는 바로 그린 그린이지요. 여우꼬리 백합이 여우꼬리를 지금 드러내고 있는데 못 보고 가네요. 제가요. 저희 집에 솔채 스카비오사 이제 막 꽃을 올려주고 있는데 못 보고 가네요. 정원 아이리스 하나가 피었어요. 정원 아이리스들이 막 쑥쑥 올라오고 있는데 제가 꽃을 못 보고 가네요. 이 꽃도 예쁜데 못 보고 가고요. 빨강 이쁘지요? 꽃분홍도 이쁘지요? 이런 색상도 있지요. 고광나무는 이제 져가고 있네요. 오래돼서. 흐드러지게 핀 이건가? 분홍 오대마리가 흐드러지게 피었네요.
얘들아 잘 있으렴. 연보라의 점원 아이리스. 돌단풍도 예쁘게 피고 있는데 꽃받침 꽃이 예쁘게 예쁘게 많이 왔지요? 예쁘지요? 꽃받침 꽃. 이것도 피면 예쁜데 못 보고 가네. 보시면 아시지요? 고개를 숙이고 있는 양귀비지요. 백단꽃도 꽤 오래가네요. 이쁘고요. 백단꽃이 꽤 이쁘네요. 오래가고. 음, 음. 예쁜 소주접합들이 만개를 했네요. 이름 모를 꽃. 아는 동생이 하나 사왔더라고요. 아주가 엄청난 번식이네요. 참 오래 펴줬어요. 이거가. 이제 마지막이 아닌가 싶네요. 너무 예뻐요. 오래 펴줘서. 이거는 무엇인고? 너는 또 누구니? 이 꽃도 이제 하나둘씩 피워주네요. 아유, 이 꽃도 너무 많이 번져서 여기저기 다 띄워주고 나니까 이제 한 송이씩 피고 있네. 아이고, 예쁜 것. 이렇게 예쁘게 피었네요. 양귀비가요. 예쁜 수레국화도 이제 피기 시작하는데 아이고 아쉬워요. 가기 싫어요. 땅에 이렇게 다 들어놓아서 이거 다 따줘야 되는데 안 따줘가지고 아휴, 땅을 다 점령하고 있네. 이렇게 올라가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하얀 붓꽃도 어우, 이쁘게 지금 올라오고 있네. 너희들을 두고 내가 가야 하니. 이제 이것도 막 피기 시작하는데 붉은 인동.
이제 막 자리를 잡아가지요. 저희 붓꽃입니다. 여기가요, 원래는 미나리 밭인데 풀 뽑아서 덮어놨더니 미나리가 다 죽어버렸어요. 우리 제주 아주머니께서 클레마티스 옷 원피스를 입고 있네요. 저기는 연밭이고요. 여기는 목단밭이고요. 저기에는 다래고요. 어수선한 저희 꽃밭이에요. 이제 분홍 장미도 하나씩, 분홍 찔레라 그러나요? 하나씩 피는데, 아이고 이쁜데 가네. 저는요, 클레마티스를 이렇게 올려요. 나무처럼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클레마티스가 여기저기 다양하게 있어요. 이거 예쁜 건데 지금 잡아주질 못해가지고 속에서 이렇게 피고 있네. 꽃밭을 텃밭으로 해요. 이쪽에도 불도화가 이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었네요. 얘는 또 무슨 색상일까요? 이상입니다. 텃밭을 꽃밭으로 해서 보내드렸습니다.